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협박하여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가르치지도 말라고 압박을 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왜 예수의 이름이 전해지는 것을 두려워했을까? 그건 자신들이 예수를 죽인 것이 탄로날까봐 자신들이 부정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 것이 탄로날까봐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 병자가 고쳐진 것을 부정하지는 못하죠. 그들도 인정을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부정할 수 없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의 이름을 인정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오히려 이 사람들은 인정하면서도 그 이름이 전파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건 자신들이 지었던 죄가 들통날까봐 두려워서 예수의 이름이 전파되는 것을 싫어했던 거죠. 자, 그런데 그런 협박을 받았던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나오느냐? 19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6주 전에 베드로와 그 밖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특별히 베드로는 6주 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6주 만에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6주 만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설교를 했을 뿐만 아니라 또 6주 만에 자기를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그들은 그냥 위협하는 정도로 끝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사형을 집행할 권한은 로마에 있지만 사형을 판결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예수도 아무런 죄가 없는데 죄를 뒤집어 씌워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쯤은 아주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니 이들은 그냥 말로만 하는 협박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와 요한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두려워서, 자기도 잡힐까봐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6주 만에 자기를 죽이겠다고 협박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어떻게 보고 들은 걸 잠잠히 할 수 있냐라고 분명하게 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어떻게 6주 만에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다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예, 우리가 보았어도 분명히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부활의 확실한 증거를 봤어요. 베드로가 부활의 확실한 증거를 보고 그것을 사실로 확인하고 부정할 수 없을 만큼 그것은 확실한 분명한 사실이다라는 것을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자기 안에 확신이 있다고 해도 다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을 제자들에게 증거로 보여주시고 그 제자들과 40일 동안 지내면서 그냥 그것이 어떤 헛것이나 뭐 어떤 영적인 그런 몸이나 뭐 환상이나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확신시켜 주시는 것으로 충분했다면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을 하지 않으셨겠죠? 자, 이제 봤지? 이제 너희들이 분명하게 확인했지? 이제 확신할 수 있지? 그러면 너희들이 보고 느끼고 만져도 보고 40일 동안 같이 지내봤으니까 내가 귀신이 아닌 거 알지? 그러니까 이젠 담대하게 나의 부활을 증거해라, 이렇게 하셨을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고 듣는 것으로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없어요. 성령의 능력을 그래서 받아야 되는 거고, 베드로가 공개적으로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의 이름을 증거했던 이유는 단지 보고 들었기 때문에 확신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고 그 확신 위에 뭐가 더 더해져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 더해져야 그가 확실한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이고, 그가 성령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고 자기의 목숨이 위협당하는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이게 성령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왜 성령을 받고 싶어 할까요? 사람들은 왜 성령의 능력이 자신들에게 임하기를 원할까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하게 하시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역사가 어떤 것인지는 사실은 정확하게 주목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기 목적과 자기 유익을 위하여 성령을 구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성령이 임할 수 없는 거고, 설사 성령이 임했다라고 그렇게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오늘 사도행전에서 나타나고 있는 일들이 그들 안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사실은 성령이 임했다, 성령 받았다라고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거나 그 사람의 착각인 거죠. 성령이 임하게 되면 오늘 보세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게 뭐냐? 일단은 영적으로 보면 자기가 부정되고 자기가 부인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여러분, 이건 사실은 너무 좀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늘 이게 경험하는, 뭐 우리가 누가 와가지고 예수 믿으면 너 죽여버리겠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뭐 내가 너 뭐 직장 못 다니게 하겠다, 뭐 사업 못 하게 하겠다, 뭐 학교 못 다니게 하겠다, 뭐 이러는 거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 일이 닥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수 믿으면 너 더 이상 직장 다닐 수 없어. 너 예수 믿으면 더 이상 학교 다닐 수 없어. 너 예수 믿으면 더 이상 뭐 사업할 수 없어. 여러분 이렇게 누가 와서 얘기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바로 그렇게 베드로처럼 나는 학교 못 다녀도, 나는 일 못해도, 나는 예수 믿겠다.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나요? 일단은 그런 일들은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으니까 뭐 일어나지 않은 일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건 사실은 신뢰할 수 없어요. 일어나지 않은 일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건 그거는 사실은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이 못 돼요. 못 돼요. 뭐 가끔 내가 어떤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보면 정말 그 사람에게 도와주고 싶은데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 주변에 보면 막 정말 도와주고 싶잖아요. 아유, 내가 돈 있으면 정말 도와주고 싶은데 정말 도와줄 텐데. 이거는 돈이 있을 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돈이 없을 때는요, 얼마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 말들은 신뢰할 수 없는 거 잘 아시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말하는 건 그건 그때 가봐야 아는 거지. 그런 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뭐 베드로의 믿음이 뭐 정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이렇게 착각하시면 여러분 굉장히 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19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그러니까 이걸 또 당연히 사람 말 듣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거지 당연히 맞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바꿔볼까요? 제가 이거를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냐면, 자, 나를 기쁘게 하며 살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살까? 로 바꿔보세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는 게 더 많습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사는 게 더 많습니까? 뭐가 더 많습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은 나를 기쁘게 하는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능력이에요. 성령의 능력은 나를 괴롭게 하는 능력이에요. 그게 성령의 능력이에요. 지금 맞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들을 기쁘게 하는 능력이 아니잖아요. 자기들을 괴롭게 하는 능력이잖아요. 맞잖아요. 지금 자기들을 괴롭히는 거잖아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을 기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알았습니다. 그냥 내가 우리끼리만 예수 이름 얘기하고 어디 가서 내가 예수 이름 얘기 안 할게요. 뭐 이러면 되는 거잖아요. 내가 무슨 소리야? 응? 우리는 죽어도 예수 이름 전할 거야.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건데 반대로 누구를 괴롭히는 거예요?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내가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내가 손해보는 거예요. 내가 힘든 거예요. 이게 능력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나에게 유익한, 나에게 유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라고 하는 찬양은요, 그렇게만 부르면 안 돼요. 예. 그렇지. 내가 나를 기쁘게 하고 있는가를 먼저 물어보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걸 바꿔 물으시면 나는 나를 괴롭게 하며 살겠네. 나는 나를 힘들게 하며 살겠네. 예? 나는 나를 괴롭히며 살겠네. 뭐 그렇게 한번 바꿔보세요. 좀 이게 억지 같은데요. 왜냐하면 제가 왜 이렇게 좀 과장되게 표현을 하냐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요, 너무 자기를 위해서 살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믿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게 어떻게 성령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엉뚱하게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하는, 나를 좋게 만드는, 나를 기쁘게 하는 게 성령의 능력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오늘. 사도행전에 나타나고 있는 성령의 능력은 분명합니다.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능력이에요. 그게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좋게 하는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들을 좋게 할 수 있게 얼마나 여러분 온갖 없던 힘도 생기지 않습니까? 나를 즐겁게 하는 거, 나에게 유익하게 하는 거, 나를 유리하게 하는 거, 그런요 없던 힘도 생겨. 어디서 저런 힘이 생기는가를 우리가 놀랄 만큼 우리는 힘이 막 생겨나요. 자기를 위한 삶은요 없던 힘도 생겨나요. 힘이. 예. 그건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 말은. 누구나 다 그렇게 살아가요. 그건 뭐 특별한 삶이 아니에요. 뭐 자기를 위해서 뭐 여러분 뭐 밤새어 일하고 밤새어 공부하고 그러는 거 누구 못합니까? 자기를 위한 건데 다 할 수 있어요. 그게 뭐 대단한 거예요. 야, 뭐 넌 어떻게 그렇게 잠도 안 자고 새벽까지 공부하냐? 어? 어. 그거 사실 특별한 거 아니에요. 어. 자기를 위해서 공부하지 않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자기를 위해서 공부하는 게 뭐가요? 뭐가 여러분 대단해요? 아, 자기 돈 벌기 위해서 열심히 밤낮 쉬지 않고 일하는 거 뭐 대단해요? 그렇게 안 사는 게 여러분 그게 좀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고생하며 사는 건 다 해요. 다 해요. 예, 그러니까 그게 능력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능력을 더 달라. 더 줄 필요가 뭐가 있어요? 없던 능력까지 다 끌어다가 다 쓰는데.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게 유익하지 않고 내게 힘들고 내게 불리하고 내게 어려워. 근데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 일이 나한테는 슬픔이 되기도 하고 고통이 되기도 하고 괴로움이 되기도 하고 어려움이 되기도 하고 불이익이 되기도 하고 손해가 되기도 해요. 근데 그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능력 아닐까요? 그게 능력이죠. 근데 이거는 사람이 못하는 거예요. 사람은 철저하게 이기적인 존재예요. 사람은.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남을 좀 불쌍히 여기고 좀 도와주고 뭐 이렇게 측은히 여기고 한다고 해서 내가 이타적인 사람이다? 세상에 이타적인 사람 없어요. 나 자신을 비롯해서 세상에 이타적인 사람은 제가 볼 때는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 다 이기적이에요. 다. 사람들에게 여러분 자선하고 뭐 자기 재산 나눠주고 하는 거 다 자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건?
그 사람에게는요, 명성이 중요한 거예요. 돈이 중요한 사람은 돈이 아까운데요. 명성이 중요한 사람한테는요, 얼마든지 돈을 써서 그 명성을 사는 사람이, 그게 명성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가치는 돈보다는 명성이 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돈을 써서, 돈 버는 건 쉬운 거예요. 돈 많은 사람에게 돈 버는 건 쉬운 거예요. 돈 버는 사람은 자기 힘으로 돈을 벌지 않아요. 돈이 돈을 벌게 하지. 그러니까 돈은 그냥 생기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는요, 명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이렇게 잘 쓰는 거예요. 기부도 하고 사회 환원도 하고 막 우리는 대단하고 하는데, 아니, 그 사람은 그냥 원래 돈이 버는 법을 아는 사람이니까 가만히 있어도 계속 돈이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돈 버는 사람들은요, 사람이 일을 안 해요. 돈이 일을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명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명성이. 그러니까 뭐 어차피 돈이 돈을 버는데 뭐 돈이 일하는데. 예. 그러니까 하는 거예요. 기부하는 거예요. 기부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자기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있죠. 그게 명성 아닙니까? 그걸 사는 거죠. 그래서 이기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철저하게 이기적이에요. 근데 그 사람의 철저하게 이기적인 그 본성을 자기 스스로 그거를 누를 수가 없어요. 그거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있을 때에만. 여러분, 지금 이 산헤드린 공회에 모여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협박하고 있는 사람들은 왜 협박하는 거예요? 자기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협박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지금 괴롭거든요. 왜? 자기들의 범행이 지금 발각되게 생긴 거잖아요. 자기들은 뒤에서 다 조종한 거 아닙니까? 손에 피 안 묻히고 예수 죽인 거잖아요. 다 조종해서. 근데 자기들이 죽인 게 이제 들통이 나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지금 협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뻔히, 지금 보잖아요. 베드로와 요한 옆에 40년 동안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벌떡 서 있는 게 같이 있었거든요. 그 자리에. 자기들도 뻔히 보는 거예요. 자기들도 성전 들락달락 하면서 그 앉은뱅이 구걸하는 얘기 자기 눈으로 봤거든요. 수십 년 동안. 그러니까 이게 뭐 조작된 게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40년 동안 앉아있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벌떡 일어나요? 뭐 재활의 과정도 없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다리를 다쳐가지고요, 기부스를 한 달만 해도 재활을 해야 돼요. 근육이 다 빠져가지고.
그러면 40년 동안 여러분 앉아있던 사람이 무슨 근육이 있겠어요? 예? 다리를 고쳐도요, 이 사람은 몇 달을 재활을 해야 돼요. 걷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근데 40년 동안 그렇게 앉아있는 사람이 걷는데 그냥 재활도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냥 성전에 뛰어들어와가지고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춤을 추고 하는 걸 자기들이 봤거든. 자기 눈으로 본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이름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왜요? 자기들이 이제는 어려움을 당해야 되니까. 자기들이 욕도 먹어야 되고, 비난도 받아야 되고, 사람들로부터 정죄도 받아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부끄럽잖아요. 체면 떨어지고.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뒤에서는 조작해가지고, 아무 죄 없는 사람 죽이는 무리되다 이런 얘기 들어야 되고 하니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없으니까 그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 베드로 요한은 성령의 능력이 있으니까 죽음도 두렵지 않죠. 진짜 두렵지 않은 거예요. 진짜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단순하죠? 성령의 능력은 뭐예요? 나를 기쁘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냥 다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희 말을 들을까 하나님 말 들을까? 이거는 사실은 우리 그렇게 다가오지 않아요. 우리는 어차피 사람 말 안 듣잖아요. 사람 말 듣습니까? <laughs> 여러분? 우린 남의 말 안 듣잖아요. 어차피. 예. 우린 남의 말 안 들으니까 하나님 말은 잘 듣는 줄 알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 베드로가 했던 이 말은요, 그렇게 우리 가운데 와닿지 않아요. 그때 제가 바꾸는 거예요. 예, 나를 기쁘게 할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보세요. 우리가 어제 여러분은 우리가 했던 모든 삶의 선택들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내가 누구를 위해서 말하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선택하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행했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는가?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인가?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 사람 할 때 우리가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말했나요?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그 사람을 대했나요? 아니면 나를 위하여 내가 그 사람을 대하고 내가 얘기했는가? 이거 보시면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능력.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결국 나를 유익하게 하는 삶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면, 그게 여러분 그리스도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 되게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를 유익하게 하기보다 나를 유익하게 하겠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내가 조금 불리하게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지 않는 삶. 나는 그것보다 나를 먼저 기쁘게 해야 돼. 그 말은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없다는 얘기예요. 네. 맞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신앙은요, 논리가 있어야 돼, 논리가. 논리가. 신앙은 논리가 있어야 돼. 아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내가 늘 말하는 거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내가 그리스도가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가 기뻐야 내가 기쁜 게 아니에요. 맞죠? 네. 그러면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결국 그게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에요. 나만 기쁘게 하고 하나님은 슬프게 하는, 하나님을 염려케 하는 삶은 사실은 당장은 내가 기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 내가 염려하는 삶이 되는 거고, 내가 손해보는 삶을 되는 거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이 슬프고 그분이 염려하고 그분이 괴로우시면 그 안에 있는 내가 괴롭고 내가 슬프고 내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인데, 우리는 본성상 자기를 기쁘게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성령의 능력이에요. 성령의 능력. 그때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는 삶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 삶은 나를 궁극적으로 기쁘게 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이 능력이 되셔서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성령이 능력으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까? 선택의 순간에 우리 육신의 힘으로는 나를 기쁘게 할 수밖에 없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결국 그 안에 있는 내가 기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